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주보 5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주기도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주기도문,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 그래서 우리 초신자들 기도 잘 못하면은 못하잖아요. 그래서 사역자들이 기도문을 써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면 될까요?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예요. 그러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그래서 이제 응용이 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라는지 그 기도문을 보고 우리가 그런 기도를 계속해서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서론에 기도의 두 종류가 있대요. 잘못된 기도가 있고 올바른 기도가 있대요. 마태복음 6장 5절 7절. 잘못된 기도, 외식하는 기도가 있대요. 예, 사람들 막 시장 어귀에서 사람들 많이 지나가는데 거기서 기도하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죠. 왜냐하면 자랑하는 거죠. 나 이렇게 하나님께 거룩하게 기도하고 있다. 난 너희들과 다르다. 그러면서 잘난 체 하는 거죠. 예. 예, 보여주기식 기도. 그리고 중언부언하는 기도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중언부언, 주문 외우듯이 의미와 뜻을 모르고 그냥 하는 기도. 예, 우리는 정확한 의미와 뜻을 알고 예수님께 기도를 해야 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은밀한 중에 갚으신 하나님께 기도하래요. 그리고 골방에 들어가서 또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보이기식 기도가 아니라 진짜 나와 하나님과 일대일 기도, 우리는 그거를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진실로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대표 기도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목사님과 성도를 의식하게 돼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메시지 들으면서 잘 이렇게 기도 제목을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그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 앞에서 사람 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실한 기도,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진실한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줍니다. 우리 목사님이 나누신 건데 응답의 조건, 미션을 위한 기도, 오늘을 위한 기도, 미래를 확신하는 기도. 주기도문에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응답의 조건, 응답하실 분과 기도하는 자의 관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얘기를 합니다. 누가 응답하죠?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영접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하나님에게 기도해서 응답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누구에게 응답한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구원받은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에게 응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대체로 하나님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르면서 기도해요. 왜죠? 하나님은 그의 자녀에게 응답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우리라는 단어가 있어요. 예. 우리, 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러니까 우리. 그래서 자신을 위한 기도도 중요하지만 주위를 위한 연약함 속에 빠진 자들을 위한 중보기도. 우리라니까 나만의 기도도 중요하지만 내 옆에 있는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하는 그런 중보기도도 같이 해줘야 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게 하늘 하면은 이제 반대를 생각해야 되거든요. 이게 하나님 나라, 사탄 나라가 있잖아요. 그렇죠? 원래 사탄은 천사였잖아요. 하나님께 수종드는 천사인데 하나님의 영광을 이렇게 차지하다가 이 땅에 쫓겨났잖아요. 그래서 하늘에 계신 천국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유대인들은요, 하늘 하면은 하늘을 3층천으로 구분했어요. 우리가 그냥 해 이렇게 위에서 보는 거 있잖아요. 구름 있고 우리 그런 하늘, 우리 지구에서 보는 하늘, 그리고 우주, 이건 이 두 번째 하늘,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 하늘, 천국. 네, 그래서 하나님 계신 하늘, 천국을 의미하겠죠. 네. 미션을 위한 기도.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반대파를 생각해야 되는데 세상 신과 구별돼요. 그래서 공자, 석가, 맹자 이런 이름이랑 구분돼요. 조상신이랑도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뭐 맘몬신, 아세라신, 세상 우상들과 같은 신이 아니란 얘기죠. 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신과 구별됐다는 거예요. 너는 이런 신 믿고 난 이런 신 믿는데 같은 신 아니냐? 예, 같은 신이 아니란 뜻이죠. 예. 그래서 아버지의 이름이 뭐냐? 성부, 성자, 성령 <laughs> 삼위일체 하나님, 예, 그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예, 성령 하나님. 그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세상 이름, 세상 귀신들의 이름과 구별됐다는 거예요. 같은 급이 아니란 얘기죠. 예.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거죠. 반대말이 뭐예요? 사탄의 나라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땅에 사탄의 나라가 임하면 분쟁, 시기, 질투, 전쟁이 끊이지 않아요. 집에 하나님의 나라가 돼야지 평안하고 사랑과 우애가 넘치는데, 집에 이제 사탄의 나라가 임하면 맨날 싸워요. 남편과 부부가 싸우고 자식이 싸우고 자식과 또 이렇게 부모가 싸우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우리의 모든 현장에 임해야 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천국에서 이미 정해진 하나님의 계획이 이 땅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뭐죠? 세계복음화죠. 예. 장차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거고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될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예요. 그 정하신 일이 땅에서 그대로 성취될 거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위한 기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은 뭐예요? 오늘 먹을 거 달라는 거죠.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길을 가는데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뭐를 내려주셨죠? 예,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근데 그 만나를 얼만큼 주셨냐면 그날 먹을 만큼만 줬어요. 그리고 이제 안식일 전날에는 안식일날 일하지 않도록 이틀치 먹을 거를 하나님께서 주셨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죠? 예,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많은 것을 이렇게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입고 마시고 먹을 거 있는 것만 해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죠. 예. 우리나라는요, 가난한 나라가 아니에요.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 빈곤이, 절대적 빈곤이 있고 상대적 빈곤이 있대요. 절대적 빈곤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일용할 양식이 없는 거예요. 오늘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상대적 빈곤은 일용할 양식이 다 있어요. 근데 쟤는 나보다 좋은 집이 있고 쟤는 나보다 좋은 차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가난하다고 생각한대요. <laughs> 그래서 상대적 빈곤이래요. 우리나라는 못 먹고 못 사는 나라가 아니라 다 잘 먹고 다 살아요. 근데 더 많이 가진 사람과 덜 가진 사람의 차이라고, 그걸 이제 상대적 빈곤이라고 하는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먹을 양식 있는 것만 해도 좋게라. 그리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돌봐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필요할 것을 주신다는 뜻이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래서 하나님은 뭐를 원하시냐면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 짓지 않고 하나님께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또 이렇게 말씀하시냐면 형제와 화목하고 예배를 드리래요. 그러니까 거꾸롭게 있는 것들을 빨리 풀으래요. 쟤가 잘못했어. 아니면 내가 잘못했어. 너 사과해. 예, 그럴 수 있지만 사과 안 해도 용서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자녀들이 이제 제가 키우는데 이제 자녀들이 실수를 해요. 부모한테 선을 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해요. 그렇다고 해서 그 다음 날 너 그래가지고 너 밥 안 줘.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랬어도 용서하고 또 사랑해주고 보듬어주고 돌봐주고 그러잖아요. 예. 의외로 기독교인들이 용서를 안 해요. 저 사람이 몇 년 전에 나한테, 저 사람이 며칠 전에 나한테 하면서 용서를 안 해요. 그러니까 같이 그냥 예배 드리고 있지만 서로 싫어해요.
그냥 말하기도 싫고 그냥 함께하기를 싫어해요. 근데 불신자들은요, 같이 회사 생활하면서 좀 껄끄럽다, 야, 술 한잔 하자, 술 마시면서 풀어버려요. 근데 신자는 술도 안 마시고 <laughs> 풀지를 않아요. 근데 뭐라 했죠? 풀으래요. 그 권사님이, 그 집사님이, 그 장로님이 진짜 내가 상처받았는데 더 이상 생각하지 않고 그분을 같이 섬기고 그분과 같이 이제 또 교회 일도 하고 평안하게 지나겠다 하면서 용서하겠다, 더 이상 그거를 생각하지 않겠다, 풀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이것도 가능한 줄 믿습니다. 또 뭐냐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인간의 기도 응답을 막는 게 있대요. 그게 죄라는 거거든요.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delay를 해요. 회개하라고. 자꾸만 나쁜 짓을 하면은 하나님도 응답할 수 없죠. 그렇죠? 자꾸만 이제 사람들 막 속이고 도둑질하고, 그런데 내가 하나님 복 달라고 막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보고 좀 delay를 시킵니다. 회개하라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락방에는 회개를 강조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이제 회개도 중요하지만 이제 전도가 더 중요하니까 전도를 강조한 거죠. 회개를 강조한 게 아니라. 딴 단체에서는 회개를 강조해요. 다락방은 전도를 강조한 그 단체거든요. 그렇지만 회개는 합니다. 내가 잘못한 것은 하나님 앞에 막 이렇게 고백하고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또 그 중심 받아주시고 또 용서하시고 또 세계복음화에 우리를 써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 간음한 여인도 잘못했다고 하니까 다 용서해줬잖아요, 예수님께서. 다락방에서 또 실수하신 목회자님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막 욕을 해요. 아, 저런 목사는 목회하면 안 된다고, 잘라야 된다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제 잘못입니다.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런 목회자들을 또 용서를 하죠. 그래서 다시 목회할 수 있도록 또 유광수 목사님 이렇게 도와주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어쨌든 우리는 용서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용서를 빌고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시험거리가 온다는 거예요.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안 좋은 일이 계속 터진다는 거예요. 그 안 좋은 일 때문에 내가 불신앙하고 내가 악을 행하고 내가 복수를 하고 마귀짓을 하고 이렇지 않도록 사단한테 속지 않도록 도와달라는 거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너무 힘들면 이제 나도 악한 짓을 하는데 그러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사단의 권세로부터 나를 구원해달라고.
예. 우리는 누가 뺨을 때려도 반대쪽 뺨까지도 내려 대면서 똑같이 약하게 복수하는 그런 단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단체인 줄 믿습니다. 미래를 확신하는 기도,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도 있고 이 땅에 또 하나님 나라가 임할 거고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할 거고, 하나님의 권세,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능력이죠. 절대 사탄 마귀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백성을 건들지 못하죠. 하나님의 권세, 그리고 하나님 영광, 그 하나님의 빛나는 이름과 그 자랑스러움, 그게 영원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laughs> 한국은 정치가 바뀌면 그 전 정부의 모든 것들을 다 사장되죠. <laughs> 그때 그 전 정부의 대통령의 모든 행정과 모든 일들이 다 없어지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뭐 정권이 바뀌면 막 이렇게 옛날 건 다 나쁜 거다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있을 것이고 능력이 있을 것이고 그 이름이 빛날 것이고, 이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고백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 할 때 응답의 조건, 미션을 위한 기도, 오늘을 위한 기도, 미래를 확신하는 기도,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주기도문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또 주기도문과 같은 또 우리 개인 기도 제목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위해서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중언부언 의미를 모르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바른 의미를 알고 신앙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외식하는 기도가 아니라 진실하게 사람 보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기도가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